안녕하세요, 농부금실이입니다. 일하고 들어왔더니 제가 주문한 나리온 이번에 새로 나온 신제품 사십이 볼트 무선 충전 예초기가 도착했습니다. 모델명은 여기 에이치피 일삼일칠 비고요. 배터리 용량은 사십이 볼트. 이게 두 시간 충전해서 팔십 분을 사용할 수 있대요. 우선 사용을 해봐야 알겠지만 이렇게 예초기가 도착했습니다. 오일을 넣고 사용하는 예초기는 너무 무거워요, 여자가 쓰기에. 그래가지고 제가 알아보다가 이제 나리온 거를 사려고 이제 주문을 하게 됐는데 신제품이 나온다고 해서 조금 기다렸다가 바로 주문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 얘는 한 사 킬로그램 정도 되거든요. 칼날이라 위험하긴 하지만 여자가 사용할 수 있는 정도 무게. 그래서 제가 선택한 거예요. 우선 구성을 보면 이렇게 얼굴 보호구, 보호구 조립하는 건가 보다. 그리고 요거는 이건 나리온에서 주는 그 선물 같은 건가 봐요. 장갑, 나리온 장갑. 얘는 토시, 나리온 토시, 칼날, 나일론 칼날 줄 있잖아요. 그거 들어있어요. 이거는 어깨끈, 어깨끈이 들어있습니다. 배터리 보면은 배터리 충전기가 들어있고 이렇게 배터리가 들어있어요. 이거 보면은 배터리를 추가로 구입하게 되면 하나에 구만 구천 원이래요. 그리고 요거는 칼날 이제 커버, 안전 커버. 이제 나머지는 예초기 조립 용품 같습니다. 한번 조립해 보도록 할게요. 조립할 때 우선 배터리를 먼저 충전을 시켜놓고 그 다음에 조립하자마자 사용을 해볼 거거든요. 얘는 요렇게 끼는 거네, 딱 봐도. 짠! 야, 이거 길이 조절 백팔십 센티미터까지인가 된다고 아까 적혀있던데. 여기 보면은 핸들 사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보고 따라서 이렇게 풀어가지고 조립을 해볼게요. 칼날 커버도 고정을 해주고, 이거 하나는 스페어인가 봐요. 깨질까봐 스페어 하나 넣어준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게 예초기 전용 날이거든요. 이게 잘 깎여요. 근데 원형 칼날도 있어요, 보니까. 근데 그거는 구천구백 원에 따로 판매를 하더라고요. 근데 솔직히 얘가 잘 잘립니다. 원형 칼날은 좀 단단한 거, 막 대나무 같은 거 그런 거 자를 때 좋은데 일반 풀은 이게 짱이에요.
이거는 오른쪽으로 해야 감, 감기는 건데 이건 왼쪽으로 해야 감기고, 오른쪽으로 하면 음 반대.
우리가 평소에 감는 거에 반대잖아. 그치?
오른쪽으로 하면 풀려.
음, 칼날이라서 그런가 봐.
음.
그치? 칼날이 잘 풀리면 안 되니까 얘는 반대로 돌리게 되어 있나 봐요. 이 칼날 진짜 예민하거든요. 원래 조립할 때는 장갑 끼고 해야 돼요. 장갑 여기 있는데? 잠깐만.
너무, 너무, 너무.
칼날은 칼날이 흔들리지 않을 때까지 완전 꽉 조여야 돼요. 그리고 혹시나 말하는 건데 기본적인 건데 이렇게 조립할 때는 배터리 꼭 빼고 하셔야 돼요. 배터리 끼고 조립하면 큰일 나요.
이거는 각도 조절이래.
음, 사용할 때 원하는 각도로 조정할 수 있게 이게 회전이 돼요. 전 이거 나리온 건 처음 써봐서 여기 보면은 버튼이 있는데 속도 조절 버튼이에요. 이, 이 줄날을 사용할 때는 속도를 하이로 맞추고 이 칼날을 사용할 때는 속도를 로우로 맞추게끔 되어 있게 버튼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거 이제 배터리 이제 장착하고 나가서 한번 테스트 해볼 건데 이거 배터리 뺄 때는요, 여기 아래 보면 버튼이 있거든요. 낄 때는 그냥 끼는 거예요. 근데 뺄 때는 버튼을 누르고 이렇게 스무스하게 빼주면 됩니다.
결대로 꽂고 뺄 때도 이거 누르고.
예. 들으셨죠? 이거 지금 우리가 일하느냐 이제 풀을 못 깎아가지고 테스트 하는데 보면은 제가 아까 전에 칼날은 여기 보면 하이, 로우로 하라고 했고 이제 줄날은 하이로 하라고 했잖아요. 근데 우린 칼날이니까 위로 올려서 로우로 이제 해볼게요. 테스트. 잔디 못 깎은 지 엄청 오래됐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 버튼이 있어요. 요걸 눌러야지 작동이 되는 거예요. 손을 떼면 이제 칼날이 안 돌아가거든요. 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잘 깎이네. 소리도 생각보다 작은데? 그 우리가 오일 넣어서 쓰는 것보다 소리가 작은 것 같지? 좋대요. <laughs> 잘 깎이죠? 아, 그리고 사용할 때는 꼭 보호장구 착용하세요. 그 무릎 보호대도 있고 여기 안면 보호대도 있고 톳이랑 다 들어있거든요. 그거, 그거 착용하고 하세요. 저 같은 초보는 꼭 착용을 해야 되고 요분은 많이 잠깐 테스트하는 거라.
길이.
음, 키 큰 사람들은 이렇게 조, 길이 조절해가지고 쓸 수 있어요. 이 버튼 누르고 여기 핸들을 왼손으로 꽉 붙잡고 테스트.
어, 잘 잘린다. 나 가까이 가지 말아야겠다. 괜찮은데? 잘 깎여요. 난 여자가 쓰기에 조금 무겁긴 한데 어깨끈 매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어차피 예초기는 뭐 하루 종일 할 거 아니니까. 하루 종일 하면 어깨 나가요. 손목 나가고. 그래서 한 삼십 분 바짝 하고 켜야 됩니다. 이 예초기 제가 쓰려고 지금 나왔는데 이 예초기를 여자가 쓰기에는 조금 무거워요. 근데 이 어깨줄을 메고 하니까 훨씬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어깨줄을 이렇게 설치했습니다. 여기가 장미 아치 앞인데요. 지금 일을 하느냐 풀을 하나도 못 깎았어요. 제가 한번 깎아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풀을 다 깎았습니다. 여성분들이 쓰시기에는 살짝 무거울 수는 있으나 예초기가 어깨끈을 꼭 메고 사용하세요. 그래서 훨씬 가볍게 느껴져요. 어, 저 생각보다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오늘 해 질 때까지 열심히 풀을 깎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직접 이 나리온 예초기를 사가지고 사십이 볼트짜리 사가지고 이게 한 가격이 이십구만 구천 원인가 그럴 거예요. 요거를 사가지고 한번 사용을 해보니까 이제 기름을 메고 하는 것보다는 훨씬 가볍다. 우선 등에 짊어지는 게 없으니까, 이건 충전 예초기니까 그게 편리하고요. 우선 풀이 잘 깎입니다. 아주 잘 깎여요. 그래서 제가 오늘 처음 사용을 해봤는데 어려움은 없었다. 이제 여자들이 사용하기에도 괜찮은데 조금 여자들한테 무거울 수 있으니 만약에 사용을 하게 된다면 어깨줄을 이렇게 꼭 메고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에이에스 되고 이 정도 힘도 있으면 이 예초기 괜찮은 것 같아요. 저희 신랑도 사용해보고 어, 괜찮다 이랬거든요. 투자한 가치가 있습니다.
나리온 예초기 앞으로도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제가 이제 풀, 제 꽃밭은 제가 알아서 풀을 깎을 예정입니다. 제가 직접 돈 주고 구입해서 사용해본 나리온 예초기 추천할 만합니다.